저는 작년 십이월 말 정도에 챗지피티를 접하고 본격적으로 일월부터 사용을 해왔는데요. 긴 시간은 아니어도 남, 나름 남들 쓰는 것만큼은 챗지피티를 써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하면서 절대 해소되지 않는 불편한 점이 있죠. 첫 번째, 영어가 불편합니다. 두 번째, 내용이 저장이 되질 않아요. 세 번째, 질문을 못하겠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를 해소하고 생산성을 극도로 올려주는 궁극의 생산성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자동으로 노출이 잘 되는 글쓰기, 아, 그리고 글에 들어가는 이미지를 한 번에 만드는 방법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의 크롬 웹스토어 들어가시고요. 프롬프트 지니를 한글로 검색해 주세요. 예, 이걸 검색해 주시면 저희가 사용하시면서 맨 위에 있는 겁니다. 요거를 설치해 주시면 크롬에 추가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되고요. 확장 프로그램 추가. 저희가 그동안 지피티 사용하시면서 한글로 쓰시는 게 힘드셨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소해주는 이런 프롬프트 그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프롬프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보면 기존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프롬프트 지니가 깔리고 나면 인터페이스가 조금 바뀌는 것을 보입니다. 여기 번역해서 질문 보이시죠? 한글로 물어보고 그냥 번역해서 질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챗 지피티에 대해 알려줘. 이거 번역해서 질문하면 한글로 쳤지만 이렇게 영어로 되고 한국어가 한국어로 질문했지만 영어로 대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답변도 영어로 나오지만 밑에 또 한국어로 답변이 바로 번역해서 되죠. 정말 편하죠. 여기에 다음으로 예, 필요한 기능 또 보여드릴게요. 답변을 보시면서 예, 답변 끝나면 밑에 한글로 답변 달리니까 그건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 네, 그 사이에 저희는 또 다른 것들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다음은 share, share 지피티입니다. 예, share 지피티인데요. 요거를 또 설치를 해줍니다. 이걸 설치해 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어, 사용했던 여기 대화 내용들을 옮겨갈 수 있어요. 저 웹사이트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다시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아까 영어로 질문에 영어로 답변 받은 거를 한국어로 답변 번역까지 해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왔다 갔다 번역기 돌리면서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편하게 바로바로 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봐볼게요. 이제 shareGPT 깔리면 여기 쉐어가 또 나왔죠. 그래서 아까 들어갔던 거를 봐봅니다. 그래서 쉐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했던 내용들이 답변이 넘어갑니다. 이게 좀 아쉬운 점은 어, 여기서 지금 한국어로 번역한 부분은 조금 안 좋은, 그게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하긴 해야지 될 거는 같습니다. 어, 예, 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지피티 환경을 만드는데 제일 키라고 보시면 돼요. 요새 정말 이게 기능이 너무 좋아져서 안 쓰면 진짜 손해거든요. 안 쓸 수, 안 쓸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쓰셔야지 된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것도 확장 프로그램 추가. 네, 이렇게 되면 아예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 예, 그러면 바뀌었죠. 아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지피티 창이랑 좀, 좀 뭔가 다르고 뭐가 많이 생겼습니다. 뭔가 많이 생겼고 여기 똑같이 다행히 확장 프로그램이 깔렸기 때문에 번역해서 질문과 쉐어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게 처음에 유명해진 게 에스이오라고 하죠. 이런 것들 검색 노출 잘 되게끔 하는 거랑 이렇게 에스이오, 에스이오에 맞는 키워드를 분석해주는 확장 프로그램 유명했는데 요즘은 그걸 넘어서서 되게 많은 기능이 있어요. 여기 제가 많이 요즘 쓰는 건 미드저니 프롬프트 generator라고 해서 이렇게 미드저니에 사용할 수 있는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번에 이렇게 유튜브 스크립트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강의도, 강의 계획서도 한 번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좀 많이 쓰는 게 지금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어, 기사를 써주는 article 같은 걸 써주는데 되게 article이 잘 나오게끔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여기 있네요. 요거 이것도 써보면 되는데 여기 이를 키워드만 입력하면 저희가 원하는 것들이 막 기, 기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생각나는 게, 아, 이것도 한글로도 질문이 됩니다. 시계 선물하기 좋은 손목시계. 그래서 번역해서 질문을 하고요. 예. 그러면 이런 것들에서 글을 쫙 써줘요. 정말 편해집니다. 그리고 이거 역시 이런 내용들을 다시 저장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렇게 잠깐만 보여줬는데 제가 본격적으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블로그나 어, 다른 컨텐츠에 이용할 수 있는지 순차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한글 번역까지 한 번에 정말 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시계를 선물한다는 이렇게 해서 내 시계를 홍보하고 싶거나 아니면 관련 기사 블로그를 쓴다고 했을 때 이렇게 쭉 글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그냥 글이 써지는 게 아니라 나름 구글에서 상위 노출되게끔 키워드를 맞춰서 에스이오 검색에 잘 되게끔 하는 건데요. 이거를 이제 저희가 그냥 붙여넣기 하거나 이러진 않죠. 이제는 다들 아시죠? 이거 그대로 붙여넣기 하면 검색 노출 안 된다거나 아니면 사실 문제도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씩 말을 바꿔가면서 이제 블로그에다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어쨌든 정말 편합니다. 지금 키워드 하나 놓고 기다리면 이렇게 쭉 나오고요. 예, 여기서 또 쉐어를 눌러서 하면 이 내용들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글까지 잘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번까지는 한글까지 잘 들어와서 이렇게 저장을 해놓으면 이 링크만 저희가 따로 노션이라던가 메모장 뭐 어떤 이렇게 아카이브식으로 저장을 해놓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해당 내용을 다시 볼 수 있고 또 여기서 붙여넣기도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준비해 놓으면 됩니다. 또 여기서 아까 보였 이거를 블로그로 쓰려면 사진도 좀 있어야 되겠죠. 사진이 있으려면 이제 다시 또 들어가면 돌아갑니다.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에서 예, 다시 에이아이, 예, AIPRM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미드저니 아까 말씀드렸죠. 미드저니 예, 위쪽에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서 위치 찾는 게 바뀌긴 하는데요. 어, 이거 미드저니 안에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미드저니 안에서도 예, 미드저니를 하시면은 어, 뭐 이게 ultra detailed 하면은 이게 블로그 포스팅 여기 보이시죠? 어, 블로그 포스팅에 적합한 키워드로 만들어준다는데 뭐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동일한 키워드를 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번역해서 질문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쭉쭉쭉 프롬프트가 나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게 완벽하다고는 이렇게 블로그에 딱 맞는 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해요. 이거를 미드저니를 몇 번 돌려봤는데 되게 디테일하게 해서 뭐 하긴 하는데 이게 딱 제가 원하는 그림풍은 아닌데 그래도 되게 좋습니다. 일단 나오면 이거 미드저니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드저니를 들어가서 미드저니 사용법은 이번에는 다루지 못하고 따로 영상으로 준비할 건데, 미드저니나 달리나 스테이블 디퓨전 같은 것들 꼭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 한두 개는 조금 다루는 법 꼭 익히셨으면 저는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것들 나중에 영상 제 거 아니더라도 꼭 찾아보시면서 익혀주시고요. 일단 미드저니 한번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컨트롤 C하고 미드저니 저는 유료 결제를 했기 때문에 개인 그 서버가 있습니다. 그 서버에서 이제 붙여넣기를 하면 되고요. 뭐 이제 무료, 아, 참, 무료 하시는 분들은 제가 꼭 그거, 어, 서버, 서버는 아니고 그 미, 그 뉴비 서버 들어가서 하는 법들이나 이런 것들을 나중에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는 꼭 한 번씩 봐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이용하는 게 지금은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엄청나게 지금이랑 다른 발전되는 환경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뒤처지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조금 많이 익숙하게 다루는, 예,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하니까 이런 것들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시계인데요. 이게 블로그에 쓸만한 이미지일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추천하는 대로 일단 돼 있는데, 예, 역시 너무 예쁘긴 합니다. 확실히 예쁘긴 한데, 예쁘긴 한데 저는 <laughs> 미드저니는 조금 너무 예술성이 있어갖고 지금 여기서 보이는 건 네 번째 사진만 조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요 네 번째 사진을 좀 변화를 줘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사진을 어, 뽑아낼 수 있습니다. 요게 좀 부담스러우면 아까 저희가 봤던, 예, 다른 거 여기서 미드저니 그냥 일반 generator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똑같이 선물하기 좋은 손목 시계 이렇게 해서 똑같이 번역해서 질문 해주고 일단 미드저니에서 좀 기다립니다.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 예술사진 느낌도 나고 해서 뭐 이, 이 정도면은 쓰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일 번이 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일 번 사진을 크게 키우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프롬프트를 기다립니다. 예. 예, 프롬프트 나왔네요. 예, 이거 밑에 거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뭐 미드저니 쓰시는 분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거 이미지 프롬프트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요거 없이도 그냥 붙여넣기만 해도 이렇게 프롬프트 안에 들어가게끔 잘 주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다시 한번 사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블로그에 들어가는 글과 사진들 좀 여러 개를 준비를 하면 어, 금방 씁니다. 블로그를 정말 금방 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사실 확인의 문제랑 조금 어, 이거 에이아이로 쓴 글을 찾아내는 시스템들이 약간 도입된다고 해서 약간 이슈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약간씩 문구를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그런 것도 좀 직접 해주시면 되고, 저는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손목시계 같은 것들, 요런 것들, 이게 세 번째 거 마음에 들고요. 아, 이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마음에 드네요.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한 번씩 더 이게 베리에이션을 주고요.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이렇게 이거 사진 upscale해서 한 세 개 정도만 뽑으면 금방 되죠. 이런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편하게 블로그를 완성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 사진까지 해가지고 제가 음, 노션 빈 페이지에다가라도 뭐 블로그 완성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이 나왔네요. 예, 다 괜찮죠? 사진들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별로 없어서 여기 은색 요 만년필 느낌 좋아 보여서 저는 요거는 이건 첫 번째 사진 하고요. 음, 이것도 뭐 큰, 큰 차이 없네요. 그냥 이건 두 번째 사진 이렇게 upscale해서 사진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이 되는 동안 저희는 다시 가서 그래서 쭉 붙여넣기 한번 해볼게요. 예, 이거를 막, markdown으로 형식으로 했으면 조금 더 보기 좋았을 것 같, 편했을 것 같은데 뭐 어차피 쓰시는 블로그 플랫폼이나 이런 데 맞춰 쓰시면 되니까는 요거는 그냥 무시하고 일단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약간 에스이오에 관련된 거다 보니까 광고적인 것들이 약간 그런 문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수정하면 되겠죠. 이걸 수정한다면 선물하기 좋은 시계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좀 예쁘게 수정을 하고요. 여기서 이런 것들은 메시지 링크 복사. 제가 또 노션은 링크 복사가 잘 먹으니까요. 이런 데 사진 하나 넣어주고 마지막 사진도 붙여 넣겠습니다. 이제 뭐 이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대로 쓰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이제 그대로 썼다가는 불이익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예, 그리고 퀄리티도 떨어지고 다른 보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안 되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나 아웃라인을 잡아주시고 글을 쓴다면 훨씬 편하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뭐 시계는 좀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계가 생각나서 이렇게 시계로 준비를 했지만 좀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글을 만들어 주시고 사진도 뭐 지금도 붙여넣기 하고 보니까 꽤 쓸만하네요. 이렇게 사진 같은 거 이미지 찾는 것들 어려운데 이렇게 사진도 쉽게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블로그에 비치하고 뭐 더 필요하신 분은 두세 개 더 사진해서 이미지를 하시면은 충분히 퀄리티 있는 글이 완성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어 마저 써본 것 중에 또 괜찮은 기능이라서 그냥 요건 참고로만 쓰시면 될 겁니다. 요거는 어 필요 없으니까 요건 예. 그리고 아까 같은 거 강의 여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강의 관련된 글도 있고 저는 이렇게 유튜브 스크립트도 써달라고 해서 약간 가이드는 잡거든요. 그래서 가이드 잡아서 보면은 제가 놓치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고요. 키워드 스트레지터지도 이것도 되게 괜찮았어요. 옛날에 이렇게 키워드를 하나 던지면은 알아서 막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서 그냥 시계로 계속 할게요. 시계. 어, 질문해주면 이거 시계에 관련된 키워드들을 쫙 정리를 해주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 더 띄어서 봐볼게요. 여기 뒤로 가기 누르면 여러 가지 계속 이게 총 팔백 개의 지금 프롬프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 번씩 시간 나실 때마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들이 꽤 많이 있어서 예. 블로그 포스팅도 아까 했는데 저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아까 그거 구글에서 상위 노출되는 글 이런 식으로 그걸 많이 쓰고요. 거기서 조금 문구를 바꾸는 쪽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약간 블로그 체로 바꾸는 거라고 요것도 비슷하긴 한데 이건 더 블로그 형식에 맞게끔 글이 써지니까 요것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네, 여기서 지금 안 나오니까 제가 한번 찾아서 볼게요. 예, 여기 one click course creator가 있는데 요것도 어, 스, 이거 아마존 셀러 이렇게 키워드를 치면 뭐 이거 저희 같은 경우 이런 것들 되게 강의 모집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해서 강의를 모집하는 아웃라인을 잡아주는 것도 되게 훌륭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것 이런 것도 한번 써주시면 좋아요. 아까 쓴 글이 어떻게 됐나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시계라는 주제로 검색했을 때 어떤 키워드들이 많이 검색이 되고 어떤 키워드들이 사람들이 관심 있고 노출되는지 약간 이렇게 분류를 해주는 건데요. 요거를 뭐 맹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꽤 알고 어느 정도 감을 잡으면서 글이나 이렇게 컨텐츠를 발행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써보셨으면 해갖고 제가 이 정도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어, 이 부분도 여기 마찬가지고요. 어, 이것도 강의 계획서 짜는 것도 사실 쉽지 않잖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막막하고 그럴 때 남이 어떻게 했는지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렇게 여기서 가이드를 잡아주는 것만 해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듈 일에서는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거에 대한 소개 하고 레슨 플랜이 어떻게 어떻게 돼 있다 이런 것들 있고요. 모듈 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 해주니까 어 이거 진짜 저도 이거 깔고 까 처음 안지는 좀 됐었는데요. 이게 되게 신세계였어요. 처음에 제가 깔았었던 거랑은 지금은 또 완전 많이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엄청나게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 편의사항이라면 이렇게 이것만큼은 이 확장 프로그램 에이아이피알엠만큼은 꼭 까셔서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 프롬프트 지니까지 같이 깔아서 보시면은 번역해서 질문되고 밑에 한글로 다시 번역까지 해주니까는 정말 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 쓰시면 이렇게 컨텐츠들을 확장해 나가는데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법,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환경들을 다시 보여드렸는데요. 예, 오늘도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